Out of ink? What are you talking about? Out of ink? I just feel you you can't be out of ink. Mickey? Yes, dear. The printer isn't working again. Oh, Ross, calm down. This happens all the time. All you have to do is out of cyan. Yep. What even is cyan? That's what I said. I'll just go to the store and get more ink. Are you crazy? It's 1.30 in the afternoon. Oh my! HP Instant Ink, a subscription, so you never run out of ink again. Oh, it hurts every time. <laughs> Oh, these are cool. Oh, is this a bird? It's a bat. Oh. No. Is this a butterfly? It's a bat. I suppose that one's a bat? Actually that one's a koala. Oh, it's cute. No, it's a bat. What's that one? A bat. That one. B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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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t. Cool. Print hundred pages of whatever you want with instant ink. 미국의 PC 및 프린터 제조회사 휴렛 패커드는 작년 기준으로 데스크탑에선 레노버에 밀려서 아쉽게 시장 점유율 2위를 차지했지만, 기업 및 개인용 프린터의 경우 2위 캐논과 2배 이상의 차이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선보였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HP의 유튜브 사이트를 가보면 대부분의 영상들이 프린터 관련 광고들인데, 특히 수익성이 높은 B2B 기업용 대형 프린터들의 영상이거나 미래지향적인 HP 브랜딩에 도움을 줄수 있는 3D 프린터 위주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가정용 프린터의 잉크 교환 서비스 광고를 갑자기 무려 3편이나 제작했습니다. 드라마 파고의 톰머스 그레이브와 오렌지 이스 더뉴 블랙의 베스 도버가 등장한 이 광고는 아담스 패밀리 분위기를 연출하며 낮에 외출할 수 없는 뱀파이어도 쉽고 싼 값의 HP 프린터 잉크를 받을 수 있음을 코믹하게 그려내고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드는 궁금증은 대체 왜 굳이 프린터 잉크 광고인가입니다. 프린팅 전문 사이트 비욘드 프린트에 따르면 코로나 기간 동안 허래 가죽 호텔, 레스토랑, 카페 등의 비즈니스용 프린팅은 급격히 줄었고 개인 소장을 위한 가정용 프린팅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재택 근무가 늘어나고 여행조차 갈수 없게 된 데에서 비롯된 현상이겠죠. 코로나 기간 동안 가정용 프린팅 제품의 비중은 무려 86%를 차지했는데 벽걸이용 포토타일과 포토북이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반면 동일 기간 동안 비즈니스용 프린팅 제품 수요는 단 14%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배경 때문에 HP는 HP 인스턴트 잉크 서비스를 발 빠르게 개발했는데 월 정액제 형식으로 기존 잉크의 반값으로도 집에서 매달 잉크를 받을 수 있도록 했죠. 오늘은 HP의 가정용 프린트 잉크에 대한 광고들을 살펴보았는데 어떤 브랜드가 기존에 잘안 하던 제품이나 서비스를 광고하는 데에는 특별한 배경이 숨어 있음을 알수 있었습니다. HP의 주가를 잠깐 살펴봤는데 역시 코로나 기간 동안 역대 최고점을 찍은 만큼 마케팅 예산도 충분하겠다. 가정용 프린터 시장에서 광고를 통해 계속 모멘텀을 이어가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HP의 마지막 광고 한 편을 더 시청하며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Not have pants. Hey, Han, what do you think? Maybe they're not so bad. They are. Yeah. Okay. HP Instant Ink, a subscription that delivers high quality ink at half the price. Thanks for watching, Waldo. <laughs>